지미앤지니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호영입니다.
오늘은 가까운 지인들과 함께 연희동 카덴을 방문했는데요. 박서보 재단까지 이어지는 우리의 일상을 여러분께 공유드립니다. 드디어 카덴에 도착했습니다. 와, 오는 과정이 정말 쉽지 않았어요. 어, 맞습니다. <laughs>
나사이?
어, 다사이 사십오 퍼센트네.
야, 좀 내가 들고 있으니까 좀 받아줘.
이거는 이제 랄루. 네. 또 우리 형님이 또 이렇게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와, 또 셰프님이 또 이런 서비스를, 아, 좀 이따가 정호영 셰프님 인사 한번 해야겠다.
특권 아니야? 여기 받으셔가지고 서비스 해주셨네.
음, 귀한 분이 잘 뻔해.
챕터 원 같은데 이런 데 막 진짜 이런 막 이런 데.
어, 퍼렐 윌리엄스 에디션 모에시앙동.
우리 학교도 같이 그림을 그리면 오후 다섯 시까지 선생님한테 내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야, 낼 때 됐다 그래가지고 그림 그려갖고 냈어요. 그래서 다른 애들 다 냈는데 내 화첩을 딱 열었는데 내가 아까 완성해놓은 그림이 없어진 거야. 그래서 어떡하지 어떻게든 선생님은 내 말을 믿지 않고 나 안 그렸으니까 놀았지. 그래서 그날 집에 가서 낮에 봤던 거를 상상해서 그려서 냈어요. 근데 사생대회가 단지 대회뿐만 아니라 그 학기 그 뭐라 그러죠?
와,
점수를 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C 받았잖아. 학기 말에. 그랬는데 기말에 그 사생대회 입선작을 걸었어. 근데 마침 동상이래. 동상에 내 그림이 걸린 거예요.
와,
내가 그렸는데 잃어버린 거야.
어머! 아, 누군가가
어, 그래서 이거 내 그림이다 라고 주장을 하면 믿어줄 리가 없잖아요. 근데 이거 내가 그린 거거든.
진짜.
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했어?
그 당사자랑은 얘기해봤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
그 당사자가 우리 학교 싸움을 너무 잘하는 애였어요.
아,
그래서 이제 저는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이게 두 개의 허들이 있죠.
선생님한테 얘기를 할까?
일단 이게 내 거라는 말을 우리 선생님이 믿어주나.
그때는 또 핸드폰도 없잖아.
그렇지.
맞아.
믿어주는가. 그 다음에 믿어준다고 하면 그 아이의 어떤 보복을 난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되나.
야,
근데 걔가 이제 싸움 되게 잘했는데 저는 이제 당시 우리 학교 싸움 제일 잘하는 애랑 좀 친해가지고 그걸 상담을 받았어요. 걔한테. 상황이 이러하다. 그랬더니 걔가 아, 이것은 정의가 구현되어야 할 것 같다.
오.
오, 되게 좋은 친구네.
그래서 걔가 이렇게 나를 미술 선생님한테 데리고 와가지고 난 되게 무서워서 말 못하고 이만저만합니다.
음.
그랬더니 선생님이 왜 그러냐. 근데 그 선생님도 되게 철저한 사람이었나 봐요. 어디 가가지고 내가 그려서 낸 그림을 꺼냈어. 내 씨 받은 그림.
어,
그날 밤에 상상해서 그린 그림을 꺼냈어. 두 개를 대조를 했는데 디테일은 틀리지만 대체로 비슷한 게 묘사돼 있잖아요.
또 컴포지션이
화풍이 비슷하다.
그렇지. 그러니까 화풍은 아니고 구조가 비슷한 거야. 나무가 있고 매점이 있으니까 아, 그래, 네 말이 거짓말은 아닌가 보다 해서 이제 제가 그 그림의 주인이 돼서 전 다시 이제 A를 받고 그 아이는 이제 미술선생님한테 불려갑니다.
오.
아,
정의 구현은 했네.
불려가서 엄청 혼이 나고 이제 미술 점수가 빵점인 걸 느끼죠. 얘가 너무 화가 났지.
보복이네, 보복이네.
그래서 나한테 찾아왔어.
그래갖고 그 친구가 이제 다 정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난 찾아와서 나 때릴 줄 알았는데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미.
어, 근데 뭐 사실 그 친구가 잘못한 거긴 하니까.
어, 야, 멋진 친구네.
어. 존나 약간 야, 내가 이제 유력한 사람과 친해야 한다라는 강력한 유년 체험을 하면서
아, 그러네. 야, 건배하시죠.
파워.
우리 또 A 받았는데.
아, 근데 얘기가 그렇게 흘러갈 줄 몰랐네.
<laughs> 그러니까 보현 씨 귀를 보면 굉장히 부작이에요.
괜히 공장 갑자기 관상.
귀가 어 굉장히 부작위를 갖고 있고, 누나 귀 보여줘봐. 누나 귀도 엄청난 부작위야.
나, 난, 난 부천이기야.
근데 우리 승호 형 귀 보니까 엄청 부작위인데 호진이 형까지도 부작위야. 전부 다 부작위야. 나만 아니야. <laughs> 나만 나만 아니야.
너는 네가 제일 많잖아.
나도 아닌 거야. 나 왜 아니야? <laughs>
와, 더 상당히
아니 저기 한마디 해주시죠. 예.
꼭 이렇게 찍어야 돼?
예. 아니 연희동 왔는데 한마디 해주셔야지. 아. <laughs> 어 이거 이거 나온다. 강 나오는데. 음식이 너무 맛있어요.
아, 일본 요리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뭐 와인이나 뭐 모든 주종에 어울리는 음식들을 이렇게 하고 있죠.
아니 지금 샴페인이랑 레드 와인하고 마셨는데 어우 진짜 페어링 끝내줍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술이 그냥 들어가. <laughs>
지미앤지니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호영입니다. 저희 이제 연희동에 있는 이자카야 카덴인데요. 네, 뭐 여러 가지 이제 계절에 맞는 음식들을 맛있는 술과 함께 즐기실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한 번씩 방문해 주시면 후회 없는 선택일 것 같습니다.
꼭 와보셔야 돼요. 너무 너무 맛있어. 아니 형님 너무 잘 먹었어요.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에요 솔직히? 아니야? 아 진짜 통도 크죠. 자, 우리는 이 차로 박서보 재단을 가고 있습니다. 와 이게 말이 돼요? 미리 준비가 돼 있어. 진짜 어마어마하다. 와. 형님 기억나시죠? 이 창틀 빠졌을 때 제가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시죠? 레일 제거해서 그때 우리가 창문을 닫고 집에 갈 수 있었지. 그렇지.
위에 가서 아.
응. 아니 형님 보편적이 아니면 충분해요.
아니야.
오늘은 뭐 근로자의 날 전야제니까.
어머.
좋은 와인을 주고 싶었던 승우 형님은 박서보 재단에 숨겨진 아지트 같은 곳으로 저희를 안내했어요. 대박이다. 지금 딱 좋을 때래요.
그러면은
그러면 그러면 꺼내야지. 응.
아이, 아파라. 좋은 기억으로 우리 같이 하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형 버려진 줄 알고 아니에요? 버려진 줄. <laughs> 예?
살짝 뭔가
와인 골라왔어요, 위에서. 이게
제가 그 옥션에서 실패한 와인.
오,
진짜 어마어마한 와인입니다.
어, 옥션 실패한 와인. 이우환 선생님.
그러네요.
와, 진짜.
네.
로칠드.
한국 작가 최초야.
와, 진짜요? 이게 최초였어요?
어, 한국 작가 최초야. 샤또무통 로칠드에서 해외 작가 중에 한국 작가를 했던 최초예요.
와, 대박이다.
아직 그 이후에도 없어.
오,
너무 귀하다, 진짜. 그러니까 형님이 사실은 제가 만든 자리에 바로 전날 파토를 낸 거예요.
아, 이십,
미안해서
그래서 오늘
이십도 조금 됐다.
아, 이번에는 그렇지.
어레인지, 그래서 호스트가 되, 이사, 사장님이 되신.
맞아. 그래서 아, 호스트는 저고 돈은 본인이 내겠다.
아, 오케이.
내가 쏠 테니 이번엔 네가 모아라.
아유, 그런 건 싹 가능이죠.
네가 모아라.
아, 맛이 가니까.
그래서 어 그러면 내가 아티스트랑 방을 만들어 보겠다. 그래서 이렇게 아티스트들을
음.
그렇죠.
모신 거죠.
재밌어요.
어, 아트 컬렉터도 아티스트예요.
아, 그럼요.
맞아. 예. 그리고 프리즈의 지금 아시아 비즈니스 헤드도 아티스트야. 나도 아티스트. <laughs>
비즈니스, 비즈니스.
나는, 근데 나는 내가 이렇게 다녀보니까 뭐랄까, 그 art people equal party people인가 봐.
음. 음.
그 진짜 파티도 너무 많으시고 다들 뭐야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 진짜.
맞아.
맞아, 진짜 그런 거 같아.
이게 뭐 체력이 안 되면 다닐 수 없는 거구나.
진짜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약간 대박이다라고 생각했어요, 진짜.
체력이 국력이다.
진짜.
저는 종이에 신경을 써본 일이 없습니다.
상태가 좋을지 어쩔지 잘 모르니까.
아, 그렇게 났을까봐. 아니, 근데 조이야 너무 영광인 게.
실제로 줄이 아닌데?
진짜.
음.
딴다, 딴다, 비디오다. 이거는 비디오야.
제발, 제발.
와.
나도, 나도.
그거 좀 조용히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저 좀 여기 좀 중요한 순간인데 좀 조용히 해봐요.
좀 됐어요. 지금 이거 따요. 여러분, 빨리 앉아.
좀 조용히 해봐. 잠깐, 잠깐, 잠깐.
응?
보이게, 보이게.
저도 뭔가를 촬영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지미앤지니도 봐주세요. 지미앤지니.
음, 우리 이완 선생님.
아, 그러네. 병이 돌아갔어. 어, 너무 아파하는데? 와우.
오, 오, 괜찮은데?
어때요? 어때요? 괜찮아요?
이게 한 병, 그 와인셀러에서 한 병이 뭔가 흘렀었었어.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와인셀러 전체에 곰팡이가 슬었던 거예요.
아.
그래서 얘도 조금 사실은 조금 뭔가 오염돼 있잖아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음, 근데 그 중에 한 반 정도는 진짜 관리를 못해서 안에 와인이 조금 변질된 케이스가 있었는데 얘는 괜찮은 거.
와, 영광입니다.
얘 뽑기지.
와.
인생 뽑기야.
인생 복귀죠.
드디어 만화책에 나오는 와인을 먹어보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잔을 하나 더 받아가지고 하나는 좀 따라놓고
음.
음, 음.
열릴 때까지 기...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인공적으로 그렇게 하냐. 진짜 그 시간에 경쟁 마시는 건 진짜 좋은 거야.
연향. 에어링. 음.
나는 그래서 그걸 견뎌 스타일이야.
아, 그,
약간 우리 신랑이 똥 된다 그랬거든.
이걸 이쪽에 두면 될까요, 그러면?
야, 진짜. 야, 사서 지금 하나 먹고 나중에 먹으면 되지. 막 이래 맨날. 다르다니까 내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걔가 맨날 그래.
중요하다. 음.
그래서 우리 신랑은 우리 집에 다른 사람 좋은 사람이 와야지만 좋은 와인을 마신다는 걸 알아.
어머나.
아, 우리가 좀 많이
나는 좋은
사랑한다.
들어가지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와인은 맨날 술 취하기 전에 먹어.
이럴 때는 어떤
대부분의 사람들이 술 취하고 난 뒤에 좋은 걸까?
아니야, 술 취하기 전에, 그죠?
음, 어, 기억이 안
마셔야 돼.
아까 얘기해 주셨어요.
나요.
그래서
네.
무조건 좋은 술을 먼저
좋은 술을 먼저 먹는다고.
먼저 마시고 나머지야, 뭐 알게 뭐야.
먹어야 돼. 어, 그럼 나머지야 기억 안 나도 상관없거든?
그냥 알코올이야.
어, 그냥 알코올, 진짜.
사실 뭐 창기 전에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요. 아, 근데 나는 그래서 나도 항상 좋은 술, 저 술을 그렇게 안 돼가지고, 나도.
맞다. 맞다, 맞다.
근데 얘는 일단 맛, 맛을 봐. 향이 너무 좋지.
이건 뭐예요?
그래서 저거.
이건데요.
저건데요?
벌써 꽃을 꽂아놨어.
어, 언제 또
<laughs> 와, 센스 대박이다.
빨리, 빨리 카메라!
디자인자네.
자, 카메라 짠!
자, 카메라!
어, 이건 해야.
짠!
어떤 노래 들을 때 딱 생각나는 someone이 있지 않니?
음.
물론이죠.
그죠.
시대별로.
아, 있어, 있어. 노래가 되게 신기하죠?
아, 시대별. 왜 이렇게 많이
그
아, 아 죄송합니다.
상했어? 아, 진짜.
<laughs> 아,
왜 이렇게 많이 상했니?
딱 노래를
노래는 너무 신기한 힘이 있어요.
맞아.
그때 나로 돌아가게 만들고, 그때 내 옆에 있던 사람이 생각나게 만들어.
와.
맞아.
우리가 첫사랑을 가지고 착각하면 안 된다니까.
근데 왜 그림이 없지?
첫사랑은 우리가 그 사람을 그리워하는 게 아니에요. 그때 그 사람을 만났던 그 시기에 나를 그리워하는 거지.
그때 그 시간이 그리운 거야. 돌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럼 그때 우리를 기억하는 거고 우리의 그 마음을 기억하는 거지.
아주 아주 멋진 말이었어. <laughs>
나중에 만나가지고 걔가 그때 그 사람일 거라고 착각하면 안 돼.
지금 우리는 다 다른 사람을 떠올리는 거야, 이 노래 들으면서.
그럼.
그렇지.
<laughs> 현대미술이네, 삶이.
네.
왜냐면 아빠 시체를 그대로 굉장히 조그만하게 전라의 모습을.
어, 전라의
제가 작품 다 찍었는데
전, 전라에서도 다 나가시네.
모습으로. 와. <laughs>
이게 배 이게 끝이 없어.
아, 권민주 너무 똑똑해. 너무 잘 알아.
가까이 빛이 없어가지고
진짜 미쳤다.
<laughs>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지?
가까이 못 가게 해가지고.
아우.
그걸 왜 자꾸.
하는 조각이에요.
네, 그 조각이 사실은 되게 모던 아트에서 가지고 온 거거든요. 중세시대 미술에서 가져온 거예요. 근데 왜 하필이면 흑인 남자애를 그렇게 했을까요? 그냥 미, 그러니까 백인이 주류인 사회에서 흑인이 흑- 아, 만드는 그 아픔도 같이 표현하고 되게 복합적으로 이거를 끌어내는 거예요. 사랑 감정을.
음.
네, 그래서 그 롬뮤액은 제 생각에는 계속 가서 봐도 다른 감정을 끌어내요. 그게 되게 미, 되게 큰 힘인 것 같아요. 작업은 많지 않지만.
나는 영상에서 본 닭 작품도 되게 인상 깊었는데 안 왔잖아.
아유, 그 닭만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한 작품 살 수 있는 거예요.
안 왔잖아.
아, 나머지는 팔지 않아?
왜냐면 오십 장, 오십 개밖에 없으면 다 팔렸어요. 근데 그 닭만 아직 살아있어. 그래서 사람들이 할인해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 닭이 삼 미터예요.
엄청 커요.
삼 미터예요.
오.
사람 엄청 영상에.
근데 그 닭 털이랑 이런 거 보면 어 너무 소름. 카메라 와 이래 많노?
<laughs> 마 사투리 잘하네. <laughs> 오늘 저희의 일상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연희동으로 박서보 재단으로 기꺼이 초대해 주신 승호 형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함께한 우리 멤버분들 덕분에 좋은 기록 남깁니다.
여기에 걸린 이유가 있고.
우리 또 모여야 되는 거 아시죠?